다 비켜, 니네 다친다. 나 더 이상 못 참어. 나 화나면 무섭다. 안 비키면 다친다. <laughs> 나 화나면 무섭다. 엄마. 어, 어, 저 저리 가. 어, 어, 고다, 고다, 고다. 야, 너 뭐 먹고 싶어? 내가 다 사줄게. 으쌰, 으쌰. 어, 이거 뭐야? 우와, 힘이 넘쳐. 어쩌면 좋아, 힘이 남아돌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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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지러워. 먹을 거, 먹을 거. 아, 배고파. 먹을 것이 필요해. 어, 누가 먹을 것 좀 줘요. 엉, 아파. 아이, 너무 열받지 마. 아이, 조심해야지. 어이, 조심해야 되겠다. 어이, 오늘 몇 번째야? 응? 여기가 어디냐? 어, 배고파. 왜 배가 고프면 지냐? 이건 배가 고파서 진 거야. <laughs> 내가 일 등이네. 역시 내추럴 파워엔 당할 수가 없어. 나 못들해. 빨리 준비해. 또 해야지. 응? 내가 너무 힘이 셌나? 아이고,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. 난 힘 조절을 잘 못해요. 음, 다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모두들 배가 고픈 거야? 어이, 배고파. 자, 빨리빨리 시작합시다. 아니, 왜 못 쫓아오는 거야? <laughs> 아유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야, 이거 실망인데? 뭐 이렇게 약해? 어, 재미없어, 재미없어. 자, 딴 생각하지 말고 빨리빨리 시작합시다.